예뻐진다고 생각하면 뭐 참을 수 있는 정도? 따고는 말을 안 해요. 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이뻐졌다고 계속 말을 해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최지인님. 네.
네, 어, 제가 오늘 그 슈링크 리프팅을 받아보려고 하는데 어, 슈링크 리프팅이 정확하게 어떤 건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음, 음. 이제 슈링크 같은 경우에는 고강도 초음파를 깊이에 따라서 진피층을 자극을 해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탄력에 좋은 성분들을 재활성화를 시켜서 피부에 탄력을 주게 하는 그런 원리고요.
어, 저는 어, 일단 여기 턱 쪽이 제일 많이 찌고 그 다음엔 여기 볼이 좀 찌거든요, 살이.
음, 음,
그래서 이쪽을 좀 위주로 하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몇 샷 정도 맞으면 적당할까요?
음, 음. 사실 통증이 조금 있는 이제 레이저이기 때문에 이중턱이랑 그다음에 심부볼, 그다음 턱 라인, 여기 아래쪽 하관 쪽으로 시술하시는 거면 한 삼백 샷 정도를 먼저 해보시고 추후에 이제 반응 봐서 꾸준하게 샷수를 조금 더 늘린다든지 아니면 부위를 조금 더 늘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시술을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하루 이틀 정도는 약간의 붓기가 있을 수 있고, 제일 좋은 효과가 한 삼 주차, 사 주차 넘어가면서 피부층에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 이제 활성화되는 그 시점, 그 시점을 기대를 하고 하는 시술인데,
그러면 이 슈링크를 받고 나서 좀 유지 기간을 길게 가져가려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?
음, 음, 음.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울쎄라는 일 년에 한 번 내지는 일 년에 두 번 정도를 추천드렸고, 슈링크도 마찬가지로 울쎄라보다는 한두 번 더 받는 주기를 추천드렸는데,
어, 유지 기간은 이, 삼 개월 정도 된다고 하셨는데 어, 한 달 단위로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계속 받으면은 좀 유지 기간이 좀 더 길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.
요즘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삼 주차, 사 주차의 그 피크 타임, 그때가 지나가면서 한 번 더 고강도 초음파로 피부 자극을 해주고 슈링크 샤워, 하이프 샤워 이런 느낌으로 꾸준히 한두 달 간격으로 한 삼 회 정도 받으면 본인이 느끼는 그 효과가 좀 더 길어진다. 그래서 사실 요새는 거의 부담 없이 와서 꾸준히 한두 달 간격으로 내원하셔서 받고 계시는 고객님들도 많아요.
부작용이라고 하면 뭐 당일날 멍이 조금 든다든지 살짝 부을 수 있다든지 그 정도라고 하셨어요.
일단 큰 부작용은 없는 레이저긴 하지만 시술 받을 때에 통증감이 있고요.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의 약간의 붓기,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시술 후에 있을 수 있는 현상들 크게 걱정 안 하시고, 진피층의 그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활성화시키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탄력을 목적으로 받았지만 피부 자체도 좋아지는 경우도 많아서 부담 없이 받으셔도 괜찮은 레이저입니다.
마취는 어, 마취 크림을 여기 얼굴 전체에다가 발라주셔가지고 그거 크림 바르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. 지금 마취 크림 바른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 약간 이렇게 얼굴 움직여 보면은 이런 데가 살짝 지금 감각이 둔해져 있어요. 어, 이거 바르면 좀 덜 아프다고 하니까 덜 아팠으면 좋겠습니다. 제일 처음에는 약간 전기 찌릿찌릿한 것 같은 느낌이 났는데 어, 이렇게 계속 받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좀 더 센 자극이었어요. 근데 사실 그 통증 자체가 많이 아프진 않은데 이거를 여러 번 문지르니까 조금 따끔따끔하긴 하더라고요. 예뻐진다고 생각하면은 뭐 참을 수 있는 정도? 진짜 빨리 끝났던 것 같아요. 제 체감 오 분? 실제로는 얼마나 걸렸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체감은 그렇게 짧았어요.
고생 많으셨고요. 하루 이틀 조금 욱신욱신 하실 거고요. 삼 주차, 사 주차 때 점진적인 탄력 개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한두 달 간격으로 꾸준히 받으셔도 좋은 레이저니까 다음에 또 뵐게요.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제 젤 다 닦고 마무리 해주셨는데 다 하고 수분크림이랑 선크림까지 다 발라주셨어요.
아, 오늘은 제가 시술을 받은 지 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저는 제가 바로 확실히 느꼈을 때는 한 삼 일 뒤 정도? 그러니까 어떻게 느꼈냐면 이렇게 로션 바를 때 목에도 이렇게 같이 바르잖아요. 근데 목 피부가 좀 얇잖아요. 근데 이게 되게 뭔가 탱탱해졌다 그래야 되나? 부드러워졌다 그래야 되나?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무래도 이게 당겨주니까 여기가 많이 부드러워졌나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봤는데 예뻐졌대요. 예뻐졌는데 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라인이 깔끔해지니까 좀 더 왠지 모르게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. 어, 저는 슈링크 매우 만족하고 이 가격에 비해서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, 가성비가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다른 시술들보다도 약간 저렴한 면이 있기 때문에 되게 주기적으로 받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한 달, 두 달에 한 번씩 가서 받을 생각입니다. 저는 슈링크 시술을 받은 최지안이었고요. 어, 이것 외에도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.